안녕하세요. 혼자 자취한 지 오 년이 된 사람입니다. 오 년 동안 혼자 밥을 먹는 게 익숙해졌는데요. 앞으로도 혼밥은 많겠지만 지금보다는 훨씬 줄어들 것 같습니다. 이사를 하며 찍었던 먹방 브이로그인데 즐겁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러분, 이사 가기 전 마지막 식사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사를 가기 전 가성비 있는 족발이 한번 유명한 데가 있어서 먹고 싶었는데 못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 한 번은 먹어봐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주문해봤습니다. 되게 많은데요, 뭐가? 만두까지 있네? 양이 상당하죠? 리뷰보쌈까지. 와우. 공깃밥은 좀 참아보겠습니다. 일단 리뷰용 사진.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딱 마무리 정리로 다 버릴 거 좀 꺼내고 있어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맛보기 보쌈인데 많이 좋네요. 음, 맛있다. 딱 혼자 먹기 진짜 너무 좋은데요. 음, 만두.
음, 쫄깃쫄깃. 김치를 올려서.
아침밥 아예 먹을 게 없어서 좀 남겨놓긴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좀 미리 빼놔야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거의 열한 시 반이어서 많이 먹으면 좋은 건 아니거든요. 족발을 시키면 이백 그램에 한 팔천 원이더라고요, 보쌈이. 그래서 확실히 인터넷에서 먹는 족발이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전통 족발이 더 맛있긴 하죠. 의도치 않은 치팅데이. 지금 배가 고프진 않은데 뭔가 마지막 날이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주문했습니다.
어른의 직장인의 flex. 요즘 그런 게 유행이더라고요. 막 어른의 flex 이래가지고 피카츄 돈가스? 어렸을 때 먹던 아이스크림 통 통째로 한 번에 먹고, 막 사실 엄청 대박 맛있다는 아니지만 진짜 양이 상당하네요. 어, 좀 졸려 보인다. 아침에 딱 밥을 먹고, 이사도 금액이 정해져 있더라고요. 기, 기사님이랑 같이 하면 좀 싸고 기사님한테 전적으로 맡기면 더 비싸고, 근데 저는 이제 같이 하는 걸로 했습니다.
어, 저 혼자 하는 건 사실 무리인 것 같고 최대한 더 버릴 거 버려보고 자야겠습니다. 졸리네요. 고생 많았어요. 이사 후 먹는 커피. 맛있네. 먹고 힘내서 더 일해야겠네. 이게 빨리 가서 정리하고 싶네. 팔천오백 원. 지금 일단 인덕션도 해야 되고 아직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정리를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아직 무언가 뭐 고기를 굽는 거 자체도 그러니까 지금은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밥을 먹고 올려다가 통닭을 샀습니다. 음, 통닭엔 소금이죠.
아, 맛있다. 이런 동네 통닭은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뜨겁네. 엄청 바삭바삭하네요. 튀김은 좀 덜 먹겠습니다. 아, 거의 근데 과자인데요, 과자? 껍질이. 떼어내고 껍질은 조금만. 이래서 요즘 살이 찝니다. 아, 맛있다.
밥 오븐에 구웠습니다. 지금 좀 몸 상태가 안 좋은데요. 어, 비염기가 좀 심해서 청소를 열심히 하면 코가 진짜 말도 안 되게 가렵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약을 먹긴 했는데 눈도 붓고 얼굴도 붓고 목소리도 코맹맹이고 비염 때문에 진짜 죽겠네요. 음.
오븐에 구우니까 너무 맛있네. 한 일 근에 한 백 그램에 천 원, 백 그램에 천이백 원? 이 정도면 동네 정육점에서 앞다리살을 살 수 있는데 정말 삼겹살처럼 맛있네요.
음.
고기가 큼직큼직해서 맛있다.
바삭바삭함을 넘어 좀 딱딱한 게 있어서 좀 조심해야겠어요, 씹을 때. 음, 채소 없이 먹으려니까 느끼하다.
어, 뜨거워. 붓기가 아까보다는 좀 많이 빠진 것 같은데요. 비염 있는 사람들은 청소를 하면 진짜 너무 힘듭니다. 그래서 그거 아까 약을 하나 샀는데 비슷한 걸 먹었는데 약이 너무 세서 하루 종일 이게 몸에 기운이 없더라고요. 반 개만 잘라서 먹었거든요. 그나마 좀 낫기는 하네요.
이번 게 투인가? 그런 애니메이션 원이 있나?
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.
이거 봐야겠다. 이거 볼게?
이거 아닌 것 같, 맞나?
응? 보기 전 꼭 봐야 되는 내용이래.
근데 쿠키는?
쿠키 영상 보자는 거구나. 쿠키 영상 볼까? 쿠키 사올까? 소금 같, 소금은 아니겠지? 잘라줄까?
뭐 조금씩 먹자.
그래. 사이좋게 먹자. 음, 음, 음. 방이 확 들어오네. 얼굴도 좀 부었나? 눈이?
얼굴도.
살이 쪘나? 얼굴 부은 거?
나 없을 때 뭐 먹은 거지?
통닭이랑 토스트랑 오븐에 구운 앞다리살이랑 유튜브로 스파이더맨을 보겠습니다. 예습을 해가도록 하겠습니다.
퀴즈 내야지.
음.